아니 분명 XFX의 그 벽돌 같은데요. 그쵸? 어? 트랜스포머의 그 허벅지같이 생겼잖아요. 드디어 왼쪽 다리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왼쪽 허벅지고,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게 오른쪽 허벅지고. 아니 근데 왜 여기엔 블랙라벨이라고 써있는 걸까요? 아니 왜? 도대체 왜? 혹시 만들다가 엔비디아가 졸았나? 엔지니어가 졸았겠지. 엔비디아가 안 졸지. 아니면 의도된 실수? XFX. XFX. 아니지. 블랙라벨. 블랙라벨. Full name은요, 블랙라벨 gts250 D3 512MB 블럭입니다. 자, 블럭. 응? 왜 블럭이냐고요? XFX의 그것이랑 꼭 닮았잖아요. 이거 혹시 디자인을 이거 도용한 거 아닐까요? 아닌가? 그렇다면 이거 딱 소송감인데 말이죠. 어? 사실은요, 전 알고 있습니다. XFX에서 OEM은 렉스테크놀로지에 줬기 때문입니다. 듣기로는요, XFX에서 OEM을 준 거는 처음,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그만해, 그만. 아니 뭐 누가 OEM을 줬든지 뭐 밥이 나와 떡이 나와 뭐 우리는 그냥 사서 써보면 되니까. 그렇죠? 우리가 상관할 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성능과 가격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호환성과 다양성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가 그랬지? CUDA와 PhysX가 있겠죠? 응? 3D마크, 밴티지니, 뭐, PC마크니 뭐 그런 거 안 하고요. 그냥 실제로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시에 프레임수도 좀 체크해 볼게요. 그리고 OCCT로 부하를 이빠이! 나 자꾸 맨날 왜 이러지? OCCT를 강하게 주고 약 10분간 돌려봤습니다. XFX! 아니. 블랙라벨 GTS 250의 성능은 어떨까요? 네, 어떻겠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습니다. 그리고요, 길이가 23cm로 짧은 편이라서 일반 케이스에도 뭐 무난하게 잘 장착할 수 있는데요. XFX사의 제품은 퀄리티가 높기로 유명한 만큼 뭐 장시간 사용을 해도 불량 발생률이 현저히 적다는 많은 유저님들의 귀뜸이 있었습니다. 알려주셨어요, 저한테. 또한 SPDIF 젠더와 HDMI 젠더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요. 하나라도 더 준다, 그런 말이죠. 괜찮다. 괜찮다.
오늘은요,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사실 오늘은 좀 이렇게 용산에 찾아가서 상인분들도 만나보고 유저분들 말씀도 좀 들어보고 하려고 했는데 날씨가 왜 이렇게 더운지. 이제 가을이, 예? 가을이잖아요, 거의. 근데 더워 죽겠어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에어컨 있는 곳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용산 전자상가 만나요? 용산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남동생이요, 알바를 하는데 벨을 딱 누르면은 가야 되는 거예요. 딱 카운터에 앉아있는데 벨을 띵 누르더래요. 그래서 막 달려갔대요. 초등학생이
초등학생이
또 눈도 안 쳐다보고 100원 주면서 형 가서 커피 좀 뽑아와요 이랬다.
100원 주면서 형 가서 커피 좀 뽑아와요 이랬대?
<laughs> 그래가지고 동생이 이렇게 뽑으면서도 이건 아니다. 이렇게 갖다 주면서 커피를 갖다 주면서 다음부턴 네가 뽑아 먹어라고 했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에휴, 초등학생들 이거 뜯어보고 싶었지? 누나 대표로 뜯어봤다. 자, 봐봐. 이렇게 생겼어요.